오늘 새벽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흘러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 사람들이 똑같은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 사람들의 마음에 제가 볼 때 두 가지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다이아몬드 같은 마음입니다. 어, 다이아몬드 같은 마음 그러면 아, 빛나는 마음인가 보다, 어, 그런 뜻이 아니고 제가 다이아몬드 같은 마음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비집고 들어갈 틈도 없는, 너무 단단해가지고 그런 의미에서 다이아몬드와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스펀지와 같은 마, 마음이 있습니다. 그 말, 그 마, 그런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잘 흡수해가는 그런 마음입니다. 어, 스펀지와 같은 마음 우리가 다 되기를 축원하고 또 그런 마음이 정말 복된 마음인 것을 잘 알고 신앙생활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스펀지처럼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이 될 때 하늘의 복을 다 누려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라고 하는 지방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자들을 만나게 되는데 문맥으로 보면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 사람들, 그래서 제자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아직 성령에 대해서는 듣지 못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coughs> 바울이 그들에게 묻기를 너희가 어떤 세례에 대해서 아느냐 그랬더니 요한의 세례에 대해서만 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바울이 오늘 사 절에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요한의 세례가 끝이 아니고 요한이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어라 이렇게 말했다는 사실을 너희가 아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그 제자들이 바울에게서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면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아주 짧게 이어지는 이야기죠. 근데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참 놀랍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바울하고 이 제자들하고 굉장히 관계가 깊은 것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바울이 와서 요한의 세례를 알고 있구나. 요한이 마지막에 했던 이야기가 바로 나에가 주는 세례가 끝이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그걸 믿은 겁니다. 그리고는 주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겁니다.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다른 의심 하나 하지 않고 바로 믿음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았던 거죠. 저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그 제자들의 마음이 스펀지와 같은 마음이었기 때문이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바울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 없이 그대로 잘 받아들이는 마음이죠.
우리가 사람들을 경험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을 수밖에 없는 이야기를 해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 대단한 사람이죠. 예, 마음이 굳어있고 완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영적인 문제는 더 그렇습니다. 사람이 착하고 좋기는 한데 다른 거 다 괜찮아요. 그런데 예수님 이야기만 나오면 딱 마음을 닫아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그 사람 주변에 보면 주변에서 조금만 마음을 열면 예수님을 알만한 일들이, 예수님을 알만한 어, 것들이 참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여전히 거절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곳곳에 다 두셨다고 하셨거든요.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죠. 이유가 있다면 그 마음이, 그 영혼이 아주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히 굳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하나 들어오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나 이 에베소의 제자들은 참 스펀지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 마음, 성경에 보면 그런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 부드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 하늘의 축복을 누리는 은혜가 그에게 있습니다. 오늘 육 절에 보면 그 제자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육 절에 보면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여러분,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성령이 누구에게 임하느냐? 부드러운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주 예수님 앞에 서는 사람, 그 사람 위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임했다는 어떤 외적인 표현이 방언도 하게 되고 예언도 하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어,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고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는 증거로 방언, 예언. 그래서 방언하지 못하고 예언하지 못하면 성령이 임한 것 아니야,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십니다. 그런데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한 외적인 증거 중에 하나가 방언도 예언이지 반드시 방언하고 예언해야 성령이 임했다, 이렇게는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보면 어쨌든 사도 바울이 전한 말씀을 믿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받은 이후에 하늘의 복이 그들 가운데 임한 겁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거죠. 여러분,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겁니다. 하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죠. 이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이 축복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아주 부드러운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 가운데 부어졌던 것을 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자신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가장 먼저 기도할 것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또 그 마음 위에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그럴 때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이 이제 에베소 지역에 가서 팔 절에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면 특이하게 한 단어가 들어있는데 석 달 동안 가서 주의 말씀을 전한 거죠. 그런데 담대히 전했다, 이렇게 팔 절 중간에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담대하게 됩니다. 바울은 늘 성령님과 함께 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석 달 동안 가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꼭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담대함입니다. 사실 마귀는 늘 우리가 살아가는 형편 중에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을 심어주려고 그렇게 애를 씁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능력이 있어도 두려움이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람은 그 능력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올 때, 아, 이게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고 마귀의 장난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라고 분명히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운 마음이 올 때 대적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이 마음이라고 표현하는 이 글자는, 이 단어는 실제로는 성령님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하고 똑같습니다. 프뉴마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영, 성령님의 본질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운 마음이 오면 대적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담대하게 나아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담대함으로 감당해야 하는 겁니다. 똑같은 일도 두려움 가운데 하는 일과 담대함으로 하는 것은 열매가 다르게 됩니다. 완전히 다르죠. 하나님께서 열매 맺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도 우리 자신 가운데 하나님의 맺히는 열매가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두려움을 대적하고 담대함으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시는 것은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라고 믿습니다.
오늘 바울이 어, 이 구 절 마지막에 보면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십 절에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저는 이 구 절 십 절 마지막에 말씀이 우리 교회의 간증이 되고 우리 교회가 성취한 말씀이기를 원합니다. 그 말은 두 해 동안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인해서 그 아시아에 사는 이 에베소와 주변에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은 유대인 헬라인 할 수, 할 것 없이 다 모든 사람이 주의 말씀을 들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듣는데 감동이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우리 교회가 역사로 표현할 때 우리 교회 주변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뭐 요즘으로 하면 남자나 여자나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건강한 자나 약한 자나 뭐 이런 거 다 하겠죠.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이런 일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야겠다. 여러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것은 본인의 선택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듣지 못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일은 없어야 되지 않을까. 그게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사명이겠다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느냐, 그건 본인에게 본인의 선택의 문제, 마음의 문제이겠지만 들어야 듣지 못하는 일은 없도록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해야 하겠다. 우리나라 역사에 보면 경주 최부자라고 하는 가문이 있습니다. 이 가문이 한 삼백여 년 동안 어, 십이 대에 걸쳐서 한 만석군 집안, 십이 대의 만석군을 배출했던 아주 큰 부자 집안입니다. 그런데 이 집안이 유명한 건 그저 단순히 부자로 유명한 것이 아니라 가훈이 있는데 가훈이 아주 부자로서 그 지역 사람들 잘 섬겨갔던 그런 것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그 가훈 중에 하나가 벼슬을 절대 진사 이상 하지 마라. 어느 이상의 벼슬을 하지 마라. 이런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라가 어려움을 겪고 임금이 바뀌게 되고 이러다 보면 높은 벼슬에 있으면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그냥 낮은 벼슬 정도까지만 해라. 요 정도 그런 가훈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 가훈 중에 눈에 띄는 것 하나가 이런 것이 있습니다. 백리 안에 굶어 죽는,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이 경주 최부자가 사는 그 동네 주변에 백리 안에는 쌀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는 사람이 없도록 잘 돌보라, 이런 뜻이죠. 제가 이 말씀을 그 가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마음에 참 도전이 되더라고요. 오늘 읽었던 십 절의 말씀, 또 경주 최부자 이 집안의 가훈의 말씀, 이런 것들과 함께 우리 교회가 붙들었으면 싶은 것이 그런 겁니다. 우리 교회 백리 안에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자가 없게 하라. 이게 막 우리 현수막에 써붙이고 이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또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성도들 백리면 이 사십 킬로미터거든요. 굉장히 긴 거리입니다. 그런데 내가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일 킬로미터 안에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은 없게 하자. 이게 우리의 인생의 사명이면 얼마나 놀라운 역사 일어날까? 그러면 여러분 엄청 바쁠 것 같아요. 어, 체크해야 되잖아요. 누가 예수님을 대해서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복음 전하는 능력도 복음 전하는 데 필요한 모든 물질도 다 부어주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나 또 우리 성도들이나 꼭 그렇게 한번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백 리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큰 것 같기는 해요. 십 리로 좀 줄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우리 교회 주변에 예수님을 듣지 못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지 못하는, 그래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일은 없도록 우리가 열심히 사역을 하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 인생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그 누구에게도 맡기지 않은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 귀한 일을 감당하려면 우리 자신이 먼저 복음의 은혜를 마음껏 누려야 합니다. 복음의 은혜를 누리는 자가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은혜를 누리지 못하면서 통로가 되려면 그, 그것만큼 어렵고 힘든 일이 없습니다. 내가 은혜를 누리고 통로로 쓰임 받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마음껏 쓰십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믿으세요라고 직접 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여러분, 사실은 우리 얼굴이 전도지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제가 목회를 하다 보니까 우리 얼굴에 두 가지 얼굴이 있습니다. 전도용 얼굴이 있고 어, 낙심케 하는 얼굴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얼굴 자체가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밝고 기쁨이 있을까? 그게 먼저 전도를 가능케 하는 전도용 얼굴입니다. 그런데 늘 세상의 모든 짐은, 나의 어려움은 혼자 다 지고 가는 것 같은 얼굴 표정이 있습니다. 이분은 전도를 가로막는 얼굴입니다. 이분은 전도하러 나가면 안 되고 그냥 교회 기도하는 자리에 나와서 기도를 하고, 그리고 먼저 얼굴에 하나님 기쁨을 주시면 그때 다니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전도용으로 귀하게 쓰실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또 우리 교회가 복음의 통로로 온전히 쓰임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내 자신이 먼저 하늘의 기쁨, 하나님 주시는 기쁨을 마음껏 누려가는 자리로 나아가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부드러운 마음을 저희한테 주시고 그래서 그 위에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두려움을 온전히 내게서 떠나가게 하시고 담대함으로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세 번째는 하나님 우리 교회나 우리 성도들이 복음의 통로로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있는 곳이나 성도들이 있는 곳 주변에 예수님을 듣지 못해서 예수 믿지 못하는 이들이 없도록 우리를 복음의 통로로 온전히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주신 말씀 붙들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